안녕하세요. 155층. 오랜만에 한번 해보니까 5트 정도 하니까 잡혔습니다. 결국은 또 1, 2라운드에 풀 컨디션 넘어간 후에 스킬 다 가져가고 유신 마비가 들어가거나 아일린 전체 감전이 들어가거나 4명 정도는 들어가야지. 3라운드에서 파스칼이 루리를 한 번에 잡아주면은 적의 딜러를 한 마리 잡아주면은 가능성이 보인다라고 할까? 그리고 이제 클로에는 방어력 감소나 빗나감 확률을 해제해주면서 치명타 확률을 올리니까 파스칼 평타가 세져가지고 평타만으로도 이제 적을 빈사로 만들거나 잡아내는 형태로 그렇게 진행이 되더라고요. 그 다음 유지력은 유의만으로 유지했고, 결국은 이제 CC기가 3, 4명은 걸려야지 가능성이 보이더라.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항상 무한의 탑은 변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, 이런 덱으로 깨는 애들이 있구나, 이 정도로 이제 인식을 하셔야지 이거대로 안 된다고 막 화내시고 이러면 안 돼요. 저도 이 깨지는 세계선을 찾는다고 시간을 많이 썼겠죠. 자기 덱에 맞는 걸 항상 아, 이런 덱이 있구나, 이 정도로만 참고해 주세요. 마법 공격력 증가. 아마 연인 손짓 누르면 다 뒤지지 않을까 저기.
보인다. 너의 죽음이.
자, 수면 걸어주고.
시작되었군. 검을 바람을
안 죽네. 큰일이네. 이건 상관없고. 한 마리 컷. 쉽게 잡으면 빅토리아 케어하기보단 공격력 증가 걸지.
화랑의 전투를 보여주지.
얘는 셀 텐데.
얻어라.
잘 버텼고 쉴드 들어가면 끝난 듯. 쉴드 들어가고 이제 연희 평타만 기다리면 수면 죽나?
번개의 힘을 보아라.
와우.
치유의 노래를.
스킬 쓸 게 없어서 필수. 연희야 죽여.
극경에 처하노라.
쉴드가 생겼어. 하지만 연희는 3타다.
손가락 하나면 충분해.
160층 공짜네요. 오호. 자, 여기서 나의 워너비는 루리, 녹스, 파스칼 중에 나오면은 성공인데 지크 같은 거 나오겠지?
호잇?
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다.
뭔데 이건?
이곳은 내가 지킨다.
좋은 캐릭이라고는 들었습니다. 좋은 캐릭인데 지금 필요고 당장 필요고 없어. <laughs> 아, 슬프다.